음, 자, 농가 방문 자료 요약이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 일 보면은 생리장애 잎이 비대칭이다. 왜? 양수분의 문제다. 보면 이게 하 기준이에요. 기준. 음, 지금 이 이면이야 이면 다르잖아. 어. 자, 그리고 잎이 뒤로 처진다. 처지죠. 이걸 고온장애라고 표현을 하죠. 음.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돼요. 잎끝 테두리 현상. 이거 봐. 테두리 보여요? 이렇게 테두리가 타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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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온, 고온 등 다양한 문제예요. 저걸 뭐 특정 어떤 문제는 아니에요. 양수분의 흡수의 문제도 될 수 있고 다양합니다. 음, 잎이 반질반질하다. 자, 보시면 어, 잎이, 잎이 막 반질반질하잖아요. 왜? 찬바람이 불면 이 차 피해가 나타나는 거죠. 어, 살짝 어, 수증기, 어, 살짝 안개식으로 물이 묻어있다는 반증이겠죠. 음, 할 때 키아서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식물 흐름, 어, 수정할 겨순 및 꽃 확보. 지금 온순, 겨순이죠. 겨순, 겨순에 지금 꽃이 들어오죠. 음, 꽃이 어, 정상이어야지 어, 정상 열매가 딸립니다. 자, 그리고 온도장애, 잎이 안으로 몰린다. 보면 요 끝이 지금 말리잖아요. 안으로. 자, 잎이. 자, 이런 거 다 기준이에요. 음, 잎 세포를 봐야 한다. 잎세포. 자, 새순에 타고 들어가는 얼룩이, 자, 보면은, 음, 이게 잎색이 얼룩덜룩한 거예요. 잎색이. 근데 이게 그 시기에 뭐 양수분이 제대로 못 먹어서 가는 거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져요. 근데 만약에 안 괜찮아지면 그러면 이제 얼룩이의 시작점이 된다는 거지. 자, 잎색이 왜 다를까? 시기별 흡수하는 양분 및 환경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좀 쉽게 생각해야 돼요. 이거를 막 너무 깊이 생각하면 안 돼요. 재배로는 지나가는 겁니다. 음, 그리고 보자. 어린 모종을 심었는데 안 크다 갑자기 크기 시작했다. 안 크다 갑자기 확 크면은 막 절간이 막 이 굵어집니다. 이거 봐요, 보여요? 굵어지는 거. 항상 줄기는 얇게 빠져 올라가야 돼요. 확 굵어지면 안 돼요. 그리고 전형적인 저온장애다. 저온장애에 걸리면, 자, 일단 이 봐봐, 이게 이 곰보, 곰보, 이 곰보가 아니고 이제 이 울룩불룩 하잖아요. 저 엠보싱, 어, 엠보싱처럼 울룩불룩해. 그리고 여기 테두리를 놀잖아요. 테두리. 신기하죠? 어. 이런 게 저온장애예요. 어, 잎만 봐도 아, 이게 뭐다 이렇게 딱 감이 와야 돼요. 이해가 되죠? 음. 그리고 어, 대목이 죽는다. 지금 대목이 색깔이 바뀌잖아요, 색깔이. 어, 기본적으로 균충 생리 장애다. 균충은 잘 보이는데 생리장애는 애매하죠. 자, 물 간격이 먼 상태에서 온도가 개입하면 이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예, 물이 끊긴다는 거죠. 다른 말로. 자, 물 주는 타이밍. 항상 이 타이밍을 좀 볼 줄 알아야 돼요. 음, 타이밍. 자, 생기가 있냐 없냐. 어, 뭐, 요, 요, 잎의, 잎의 각도. 아이고, 어디 갔노? 어, 잎의 각도 이런 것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생각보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많아요. 관찰할 수 있는 게. 그런 걸 다 관찰해야 돼요. 음, 크게 하는 게 맞겠지? 음. 대목 여하에 따라 굵기가 달라진다. 당연하다. 왜? 양수분 흡비가 달라지니까. 음. 이 대목이 양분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이 마디, 그리고 굵기, 잎의 크기 이런 게 다 결정이 돼요. 음. 그리고 대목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줄기에서 지금 물이 나온다. 좋은 현상은 아니죠, 당연히. 보면은 줄기 이렇게 물 나오잖아요, 물. 어. 이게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말랐다가 어, 물이 들어왔다, 이게 심하다는 거지. 이어서 온도가 더 늘어버리면 이제 무름병으로 가는 겁니다. 음. 자, 왜 기형이 되는지를 판단해야 된다. 병충해 생리. 자, 지금 보면 여기 정상이 아니잖아. 잎이 정상이 아니죠. 어. 왜? 이게 병충해인지 생리장인지 요거를 빨빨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음. 무조건 병충해가 아니에요. 생리장에서 저런 게 많이 나타나요. 우리도 똑같아. 갑자기 막 몸이 막 갑자기 춥다 막 으슬하다 이런 거니까. 음. 자, 열매 기형 왜? 순한테 졌으니까 빨리냐 꺾이냐 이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십이월부터는 이제 수정이 조금씩 되죠. 어. 지금 뭐 열매 보면은 요, 요거 지금 함몰 됐잖아, 함몰. 그리고 살짝 꺾이잖아요. 함몰된다, 꺾인다 이걸 가지고 어, 작물체 내 밸런스를 유추할 줄 알아야 돼요. 작물체 내 밸런스는 다른 말로 물이 많냐, 그리고 어, 인산이 이게 질소와 인산, 그리고 먹고 분해 이게 잘 되냐 이걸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자, 잎이 많이 상하면 전잎이 많이 지고 열매 상품성에 영향을 준다. 딱 봐도 뭐 같아요? 춥다, 추워. 추운 거예요. 추워서 고생을 많이 한 거예요. 음. 요때는 그 고생을 많이 했는 거야. 음. 뭐 이런다고 죽진 않아요. 죽진 않는데 꽃이 이제 정상 꽃이 잘 안 오죠. 어. 토양 수분이 많은 농가 관리법. 물이 많다고 해서 물을 안 줄 수는 없어요. 적게 하도 꾸준히 주면서 앞뒤로 물을 빼야 돼요. 토양 만들 때 마사를 넣어야 함. 자, 물이 많으면 결국 비가 많이 올 때 배수 문제 죽는다. 예. 너무 차력이 심한 집은 이제 물을 가지고 있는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썩어, 썩어. 봐, 지금 이게 물의 수치예요, 수치. 이게 물의 수치가 이십에서 이십오 이 정도가 제일 나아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십에서 사십. 이러면 썩어, 안 커, 죽어. 이해가 되죠. 음.
자, 아실 때는 겨순이 적은 게 좋다. 그리고 일월은 겨순이 적어야 좋은 장애를 덜 받는다. 겨순이 너무 많으면요, 그만큼 뿌리가 약하다는 거예요. 어, 항상 원곁세. 자, 겨순, 겨순은 결과적으로 차가 많이 달릴 때 그때 팡팡팡 터지면 돼요. 굳이 열매가 많이 안 달릴 때 겨순이 많으면 농사짓기가 힘들어요. 자, 순이 안 크다 크면 뭉친다. 이런 부분을 경계해야 되고, 뭉치다 크면 꽃이 안 오겠죠, 당연히. 음. 이 절간이 탁탁탁 잡히기 시작하는 거지. 너무 추워도 그렇고 물이 안 맞아도 그렇고, 이래 있다가 온도가 풀리고 물이 맞으면 팡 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꽃이 들어오는데 저 위에 가면 꽃이 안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이, 어, 항상 또박또박 해야 돼요. 항상. 음. 항상 생육 속도를 봐야 된다. 이게 또박또박 크는지 이걸 잘 관찰해야 돼요. 자, 생리 왜 이렇게 되겠는가? 음, 왜 지금 보면 여기 어떤 분들은 이게 지금 좋은가로 표현하던데, 이렇게 막 잔뿔 나오는 게 이게 좋은 게 아니겠죠? 어, 지가 그만큼 어떤 분들 뭐 세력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그만큼 지가 살라고 발버둥 치는 거겠죠? 어, 참 이게 보는 시선에 따라 달라지죠. 어. 자, 이것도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어, 지금 응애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응애였대요. 그리고 자, 열다섯 마디쯤에서 생육 애매하다. 겨순과 꽃을 생각하여 판단해야 된다. 지금 생육 애매하면 어차피 우리의 다음은 꽃을 만들고 수정이 목적이니까 어, 꽃과 수정을 생각해서 그 다음 또 판단하면 돼요. 음. 이렇게 흐름에 따라 흘러가야 돼요. 보면은 온도와 수분을 생각하여 잎의 형태를 판단해야 된다. 어, 자, 어릴 때는 좀 이렇게 좀 둥거도 관계없어요. 이게 어차피 열매 달리면 가시뽕잎 돼요. 그러면 어릴 때부터 막 가시뽕잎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어, 지나가는 거예요. 다 지나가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자, 이상합시다. 이상입니다.